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0장 행군 나팔 소리에로 하나님께 찬양 드리고 외국인 안내실장이신 안동수 장로께서 대표기도 드리겠습니다. 행군 나팔 소리에 주의 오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성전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알려갈 길 다가고 싸움 모두 마친 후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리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할렐루야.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드립니다. 성령님께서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셔서 지난 한 주간도 은혜로 저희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남선교회 임원 예배로 나오게 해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이끌어가시는 이영훈 당회장님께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기름을 물붓듯 부어주셔서 말씀 선포와 복음 전도에 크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의도 순복음교회 산하 남선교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김풍환 회장 장로님을 머리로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회장 장로님 지혜와 총명을 부어주시고 범사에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남선교회를 이끌어 가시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수석 부회장님과 9분의 부회장님 16개 실과 11개 지회 또한 동일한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과 겸손으로 또 충성으로 봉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남선교회 회원 한 분 한 분들 마음과 정성을 다해 봉사할 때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범사에 형통케 하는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증거하시는 우리 목사님 기름 부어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은혜 받으실 말씀은 마가복음 1장 35절로부터 39절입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로부터 39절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이 시간 양천대교구장 목사이신 오성영 목사님께서 이를 위하여 왔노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박수로 환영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좌우 옆에 분과 한번 인사하시지요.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한 번 더 하시죠. 좋은 일이 있습니다. 좋은 일이 있습니다. 제가 장애인 대교구 총무 때 한번 이 자리에 선 적이 있었던 것 같고요. 또 이렇게 와서 뵈니까 우리 장영국 성도님들이 많이 보이셔서 회장님 승리하셨습니다. 우리 이렇게 또 과장님도 계시고 또 우리 박희열 집사, 안수 집사님도 찬양팀이신데 또 계시고 양쪽으로도 다 계시는 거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많이 좀 이렇게 채워지고 또 일꾼으로 세워지는 것 같아서 저도 너무 좋습니다. 20분 설교하라고 그러셔서 빨리 설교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이를 위하여 왔노라 그랬습니다. 그 이를 위하여 왔노라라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 목적이 있기 때문에 오셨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한 목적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반복되어지는 단어가 있는데요. 35절에 거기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38절에 거기서도 전도하시니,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을 구원하시기 위해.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무엇이냐? 오늘 말씀처럼 전도하시더라라고 하는 것이고요. 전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뭐라 하셨어요? 기도하셨더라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위에 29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어떤 사역을 하셨어요? 베드로의 장모의 병을 고쳤어요. 그 말씀을 보면 그 장로, 아니, 누구예요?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심으로 소문이 났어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그 마을에 몰려들었어요. 그 말씀들을 보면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어떤 소문을 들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신다라고 하는 소문을 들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의 목적은 뭐예요?
자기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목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목적과는 다른 것이지요. 단순하게 나에게 있는 문제, 나에게 있는 질병, 내 가족에 있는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왔더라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34절에 보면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셨다. 그리고 귀신을 내어 쫓으셨다라고 하신 거예요. 그리고서는 그 뒷날 새벽에 아직 날이 밝기도 전에 새벽 시간에 예수님께서 거기서 기도하러 또 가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 얼마나 주무셨는지는 기록되어져 있지 않아요. 그런데 모인 그 많은 병자들을 아마 다 고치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음에 말씀에 보면 또 제자들이 뭐라고 하는 거예요? 아직도 많은 병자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의 부류가 두 부류가 있었어요. 한 부류는 누구예요? 동네 사람들. 병고침을 받기를 원했고 자기들의 소원과 문제들을 가지고 온 사람들. 그 다음에 또 따르는 부류가 있었어요. 그 부류는 누구예요? 제자들이지요. 그런데 가만히 봐보세요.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 뭐라고 하셨냐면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그러셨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인지 아세요? 이미 베드로 그 장모 그 마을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거예요. 제자들이 와서 뭐라고 그랬어요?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아직까지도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기를 기다리는 사람이 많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한 거예요? 예수님이 새벽에 기도하러 가시니까 그 예수님을 따라가서 찾아서 그 예수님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직 예수님 할 일이 더 많습니다. 여기서 이러고 계실 때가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온 목적은 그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을 이루기 위한 세 부류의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한 부류는 누구예요? 고침받고 해결함 받기를 원하는 사람. 또 한 사람은 예수님을 막연히 따르는 사람, 예수님 무슨 일을 하시는지 무엇 때문에 이 땅에 오신지를 모르는 제자들이 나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우리 예수님이 나오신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예수님께서 다른 곳에 가셔서도 전도를 하겠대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야, 그러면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 여러분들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또 따라가요? 할렐루야. 봐보세요. 분명히 밤새 기다렸을 거예요. 예수님이 다 고치셨지만 다 못 고치셨어요. 또 사람들이 계속해서 몰려와요. 그런데 자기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제자들한테 얘기했겠죠. 예수님 어디 가셨냐? 빨리 모시고 와라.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마을로 안 가고 다른 마을로 가신다는 거예요. 이 정도면 이쪽 마을은 난리가 났을 거예요. 왜요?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왔지만 그 목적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시끄러움이 났고 예수님을 또는 제자들을 욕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그게 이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안에서도 있어요. 우리가 무엇인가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오잖아요. 그런데 그 목적을 이루지 못하면 99%, 100% 다 뭐에 드는 거예요? 시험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의 방법으로 인간의 목적을 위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다 시험 들고 낙심하여 욕하고 떠날 수밖에 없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또 제자들은 뭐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사역을 온전히 깨닫지 못했어요. 자기들의 일이 단순히 돕고 협력하는 것으로만 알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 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니까 줄을 세웠을까요? 먹을 것을 찾았을까요? 예수님의 사역을 도왔겠지요. 근데 도움의 사역뿐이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예수님이 무엇을 위해 이 땅에 오셨는지를 알지 못했더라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거예요. 뭐라고 가르치시는 거예요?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할렐루야. 우리 한번 따라 하시죠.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이를 위하여 왔습니다. 무엇을 위하여 왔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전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온전히 깨닫지 못했어요. 자신들이 왜 왔는지, 무엇 때문에 왔는지, 어떠한 목적을 이루어야 되는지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예수님께 나아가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주를 찾나이다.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제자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 철없다. 그렇지 않나요? 예수님도 좀 쉬셔야 되고, 근데 예수님은 또 사역을 하시기 위해서 기도를 하셔야 되는데 또 쫓아왔어요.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뭐가 있는 거예요?
열심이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아주 간절한 열심이 있었어요. 예수님, 지금 이러실 때가 아닙니다. 빨리 오십시오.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줄 서서 기다리시는데 여기서 무엇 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열정을 가지고 주의 일을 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에 우리의 그 사명을 감당함에 어떠한 목적으로 부르셨는지를 우리는 날마다 깨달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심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이곳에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하셨고 어떻게 전도하셨어요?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거기서, 거기서도. 그 말은 뭐예요? 거기서도 하셨으면 저기서도 하셨고요, 여기서도 하셨다는 말이에요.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예수님의 목적은 그 나라를 위한 것이었고 그 백성을 위한 것이었고 또 구원을 위한 것이었고, 그러기 위해서 뭘 하셨어요? 날마다 기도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봉사의 목적은 뭐예요? 내 개인의 목적을 이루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함이고 또한 교회의 뜻을 이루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예수를 쫓는 사람들, 그 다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열심히 했던 그 제자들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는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르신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잠깐 기도하시지요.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를 부르신 목적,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우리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가운데 우리 교회가 더욱더 평안하고 안정되고 형통케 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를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이를 위하여 이 땅에 우리를 보내주셨고, 하나님 이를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고, 하나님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아버지 하나님 당회장 목사님의 아버지 하나님 목회 방침과 그 뜻을 위하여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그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 부르심에 아버지 하나님 이루시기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의 능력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분주하지 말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인간의 것에 아버지 하나님 열심을 품지 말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부르심에 합당한 하나님 그 은혜를 사모하여 하나님 우리가 기도함으로 거기서도 여기서도 하나님 저기에 가서도 날마다 애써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의 능력, 예수 이름의 권세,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가 넘쳐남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를 위하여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곳에 하나님 부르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루시고 축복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축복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제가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문제가 있으시면, 가슴이 아픈 곳 있으시면 손 얹으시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온 만방의 백성들이 구원함 받기 위하여 이를 위하여 왔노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부르셔 하나님 이곳에 왔습니다. 하나님 이를 위하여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며 하나님 택하여 부르신 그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우리가 사랑으로 섬기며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이를 위하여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하나님 우리 인간의 목적이 아닌, 우리 인간의 열심이 아닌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 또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애쓰고 힘쓰는 우리 귀한 남선교회 모든 임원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문제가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응답의 역사, 기적의 역사, 치료 역사, 회복의 역사를 하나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 근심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은혜 응답이 임할지어다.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임할지어다. 하나님 육신의 아버지 하나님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순종하며 봉사하시는 우리 믿음의 일꾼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그들의 모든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깨끗게 될지어다. 강건케 될지어다. 하나님의 치료가 임할지어다. 예수의 보혈로 정결케 깨끗게 씻어주시고 축복하시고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의 권세가 임할지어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로 혹시나 마음의 상처나 어려운 문제들 속에 아버지 하나님 능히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만 바라보게 하시고 날 불러 이 땅에 하나님 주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불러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오늘도 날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힘과 능력의 권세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왔습니다. 하나님의 그 뜻과 목적을 이루어드리는 복되고 귀한 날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함께 하시고 인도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저희를 남선교회 임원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오승현 목사님을 성령으로 기름 부어 세워주시고 우리가 이 땅에 온 목적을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받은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여 정성껏 예물을 드립니다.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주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정케 하셨네. 아멘. 은혜로 말씀을 전해주신 목사님께 감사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합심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나라와 민족, 교회와 성도를 위하여, 당회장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하여, 교회를 회파하는 악한 세력이 틈타지 않도록 남선교회 회장님, 회장단, 16개 실과 11개 지회의 부흥을 위하여 봉사자 기도 제목이 다 응답받을 수 있도록, 오늘도 교회와 성도를 섬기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봉사를 할 수 있도록 주님의 성호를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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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복된 성일 주님께서 불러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남선교회에서 봉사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건강과 환경을 축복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도 오늘 또 주님이 주신 그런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충만함으로 충성 봉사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 교회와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의 복음화와 세계 선교를 위해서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사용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영훈 당회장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들고 서시는 곳곳마다 성령의 역사가 불일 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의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회파하는 악한 세력이 틈타지 않도록 성령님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지켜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남선교회 회장님과 회장단 16개 실과 11개 지역을 보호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김포한 회장 장로님 세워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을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아홉 분의 회장 장로님과 하나님 아버지 또 세 분의 감사 장로님, 하나님 아버지 16개 실과 11개 주회가 더욱더 주님 은혜 안에서 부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봉사자의 기도 제목들이 다 응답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회장님께서 격려의 말씀을 전해주시고 목사님 나오셔서 헌금 축복기도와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봉사에 최선을 다해 주시는 남선교회 임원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환절기에 감기들 조심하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물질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일주일 동안 수고하고 애써 일하고 하나님 귀하고 복된 날 또 이전에 불러주셔서 하나님 이른 새벽부터 수고하고 애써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는 우리 남선교회 모든 한 분 한 분들 하나님 마음 들여 정성 들여 시간 들여 물질 들여 수고하고 애씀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더 넘치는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시는 직장과 사업마다 하나님의 복을 더하시고 하나님 물질의 공급처에 하나님의 복을 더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 자자손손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넘침을 믿습니다. 형통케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이를 위하여 왔노라. 날마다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드리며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귀한 믿음의 일꾼들, 우리 모든 실원들 다 되어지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바자회로 많은 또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안전사고 있지 않게 하시고 더 큰 은혜로 무사히 잘 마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붙잡아 주시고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신 은혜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남선교회 그들의 모든 가정과 인생삶 그들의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승리했습니다.